강원도 홍천 나지막한 산 아래에 집이 한 채 있습니다. 이 시골집에 외국인들이 북적입니다. 러시아에서 온 손님들이죠.
Пример корейского народного искусства, и это что-то уникальное, что я не видел в других странах.
То есть он действительно уникален. То есть какая-то притяж... сила притяжения в его изделиях есть.
조선 초기 외면받고 사라졌던 흑유가 한 장인에 의해 부활했습니다. 보면 볼수록 그 빛깔이 참 오묘합니다.
전통적인 것을 제가 좀 재현을 먼저 하는 쪽으로 작업을 하면서 미래에 후배들, 후손들한테 옛날 것만 보여줄 수도 없고, 그래서 나름대로 성곡 김시영의 달항아리는 조금씩 변화돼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서.
예. 예. 음. 후 삼백육십 일 가운데 삼백 일 동안 새로운 불길을 연구했다는 김시영. 공학도였던 그는 흙과 불을 과학적으로 분석하고 숱한 연구와 실험을 거듭하며 오묘한 빛을 내는 흑유를 탄생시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 전통의 헤리티지에 대한 부분은 정말 감사히 생각하고 기본적으로 그거는 마음에 품고 가야 된다고 봐요.
네.
하지만 거기서 그냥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저희 아버지처럼 지속적이고 정말 열정이 끊이지 않도록 계속 노력하고 발전을 시켜서 어떤 새로운 이 시대에 맞는
음. 검은 도자기에 차를 따르니 검은 찻잔 속에 삼라만상이 빛납니다. 어쩌면 영원히 사라질 뻔했던 우리의 소중한 전통 하나가 홍천 깊은 산중에서 이렇게 빛납니다. 뜻밖이었습니다. 우리에게 이렇게 찬란하게 빛나는 흑색이 있었다니요.